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뉴욕 신광교회 유치부 예배 지금 시작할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리도 조심했습니다. 나는 그래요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습니다. 은은 성경으로 인터넷 종전에 선하시고 모니오 인터넷에 견뎌나는 바나 십자가에 목탁해 죽으시고 인간은 치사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면 하늘에 오리지나 전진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레이마다 전진나봐 혼이오부터 나는 자 정진사인 듯한 모습이다. 편한 성분의 믿음만 간득간득 교회와 성교회 교제와 그내 성을 지나자는 하나님의 역사는 믿습니다. 아멘.
유치부 어린이들 안녕. 한 주간도 건강히 잘 보냈어요? 저번 주에는 특별히 추수감사절이 있었는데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잘 보냈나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가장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최고의 사랑과 감사를 보여주신 것 같아요. 우리 모두 기억하고 감사하는 유치부 어린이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킨더가든 어린이들 출석 체크 한번 불러볼게요. 김은지 어린이, 은지 안녕. 박선일 어린이, 선일이 안녕. 박예준 어린이, 예준이 안녕. 이준 어린이, 준이 안녕. 모두 모두 예배 시간에 다 모였죠? 지금은 찬양 시간이에요. 우리의 최고의 왕 되신 예수님을 다 같이 찬양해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Give thanks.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Give thanks. 한 번 더. Give thanks. 가운데로. Give thanks. 안녕.
나를
안녕, 우리 유치부 친구 여러분. 한 주간도 모두 모두 재밌게 잘 보냈어요? Thanksgiving도 잘 보냈나요? 네, 모두 재밌게 잘 보냈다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어요? 선생님도 많이 먹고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 자, 이 시간 우리 Pre-K 친구 출석 부를게요.
김다민 어린이, 네, 반갑습니다. 오아론 어린이, 네, 반갑습니다. 스칼렛 어린이, 네, 반갑습니다. 브래드 어린이, 네, 반가워요. 윤예은 어린이, 네, 반갑습니다. 스테반 어린이, 네, 반가워요. 자시 어린이, 네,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나게 해주시고 이 시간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감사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Thanksgiving Day를 통하여서 우리 부모님께도 감사하고 또한 주신 거에 감사하며 우리 친구들이 보낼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마음속에 언제나 감사가 넘치고 사랑이 넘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말씀 안에서 입으로 시인하고 그 말씀을 또한 실천하면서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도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전도사님 통해서 천사가 찾아와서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라는 말씀을 가지고 전도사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 우리 친구들 잘 듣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 또한 이 복된 소식을 우리 주위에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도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 말씀 또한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지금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벌써 11월의 마지막 주예요. 11월 29일 36번째로 온라인 영상 예배를 드릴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천사가 찾아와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모든 어린이들은 귀를 쫑긋하고 잘 들어보세요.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아멘. 이곳은 나사렛이라고 하는 작은 마을이에요. 이곳에 누가 살고 있을까요? 바로 마리아가 살고 있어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요셉도 살고 있어요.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예요. 결혼을 하기로 약속한 사이예요. 마리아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기도하는 믿음이 좋은 신실한 믿음을 가진 아가씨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어머, 누구세요? 그러자 천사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마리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가브리엘 천사라고 해요. 오늘 저는 마리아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왔어요. 바로 마리아가 아기를 갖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러자 마리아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머나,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나요? 그러자 천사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어요. 하나님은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는 위대한 분이세요. 친척 중에 엘리사벳이라고 있지요? 엘리사벳도 늙은 나이에 하나님께서 아기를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맞아요, 여러분. 마리아에게는 친척이 있었어요. 엘리사벳이라고 해요. 엘리사벳은 아이를 낳을 수 없을 정도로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지만 아이를 가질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엘리사벳이 낳은 아들은 요한이라고 해요. 이 요한은 앞으로 커서 누가 되냐면 세례 요한이 돼요. 예수님께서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어 주었던 세례 요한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어요. 꼭 필요한 사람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신하고 또 그 아이가 태어날 수 있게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마리아, 성령으로 아기를 낳게 될 거예요. 성령님께서 함께 하세요. 앞으로 태어나게 되는 이 아이는 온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구원자가 될 거예요. 그러자 마리아는 이렇게 고백했어요. 네, 이 모든 일이 저에게 일어날 것을 믿어요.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믿고 기다리겠어요. 기쁘고 감사해요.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런데 요셉은 뭔가 걱정이 많아 보여요. 왜냐하면 결혼을 해야 하는 마리아가 아기를 갖게 된 거예요. 결혼을 하지도 않았는데 아기를 갖게 됐다라는 사실은 너무나 충격적이고 놀라운 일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마리아는 많은 욕을 먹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을에서 살 수 없게 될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요셉은 고민했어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고민에 빠져있던 요셉은 잠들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날 밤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요셉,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마세요. 마리아가 임신한 아이는, 마리아가 지금 낳게 될 아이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귀한 아이예요. 이 아들이 태어나면 예수라고 부르세요. 예수는 앞으로 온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해 주실 구원자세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요셉은 두려운 마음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했어요. 그래, 나는 마리아를 여전히 사랑해. 마리아가 지금 뱃속에 있는 그 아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아이야. 앞으로 온 세상을 구원할 놀라운 그 예수, 그 아이를 기다리면서 어서 빨리 마리아에게 달려가야겠다. 마리아에게 달려간 요셉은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아기가 태어나기를 기다렸어요. 마리아 역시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렸어요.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아이가 태어나기를 기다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리아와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아이가 태어나기를 기쁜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여러분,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여러분, 대림절이 어떤 날인지 알아요? 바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는 날을 기다리는 주간이에요. 대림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대림절이 지나가고 나면 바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는 성탄절이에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가 오기 전 4주 동안을 대림절 기간이라고 해요. 오늘은 바로 첫 번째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여러분도 마리아와 요셉처럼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려야 해요. 모두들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성탄절 기다릴 거죠?
그러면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 성탄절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기를 축복해요.
1 더하기 1은 십자가고요. 2 더하기 2는 안녕이고요. 3 더하기 4는 고양이고요. 5 더하기 5는 4 더하기 4는 오토바이고요. 5 더하기 5는 기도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아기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기다렸던 마리아처럼 우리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를 기다릴 수 있길 소망해요. 요셉처럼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을 죄로부터 구원해 주신다는 그 사실에 기뻐하는 우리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도 성탄절이 오기를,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는 그 기쁜 날이 어서 빨리 오기를 감사하며 기다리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이제 새롭게 대림절이니까 암송송을 성탄절에 맞춰서 성탄 암송송을 불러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준비됐죠? 새로운 찬양 성탄 암송송 시작할게요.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